이야기 마당 최진사의 사윗감. 최진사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어요. 귀하게 키운 딸은 어느새 결혼할 나이가 되었지요. 최진사는 훌륭한 사윗감을 찾고 싶었어요. 아버지, 저는 제가 내는 문제를 모두 푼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요.
그래, 알겠다.
최진사는 사윗감을 찾는다는 방을 붙였어요. 많은 총각들이 이 소문을 듣고 몰려왔어요. 최진사의 딸은 모여든 총각들에게 첫 번째 문제를 냈어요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지게를 하나씩 지고 저기 큰 광에 가서 힘이 닿는 만큼 많은 볏짚을 가져오세요. 많은 총각들이 광에 가서 힘이 닿는 만큼 많은 볏짚을 지게에 얹었어요. 그러나 다시 최진사 앞으로 그 볏짚을 다 지고 돌아온 총각들은 불과 열 명 정도였어요. 최진사의 딸은 이어 두 번째 문제를 냈어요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가져온 볏짚으로 새끼줄을 꼬아 따보도록 하세요. 성실하고 손재주가 있는 사람을 고르려고 낸 문제였어요. 총각들은 볏짚 옆에 앉아 열심히 새끼를 꼬았어요. 하루가 지나자 몇 명은 포기하고 떠났어요. 꼼짝 않고 새끼를 꼰 사람이 세 명 있었어요. 더구나 그 세 명이 꼰 새끼줄은 모양도 가지런하고 길이도 같았어요. 최진사의 딸은 누가 가장 현명한지 알아보기 위해 세 번째 문제를 냈어요. 만든 새끼줄로 가장 넓은 땅을 두른 사람과 결혼하겠어요. 첫 번째 총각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으로 땅을 둘렀어요. 두 번째 총각은 정사각형 모양으로 땅을 둘렀어요. 세 번째 총각은 원 모양으로 땅을 둘렀어요. 최진사의 사위는 누가 되었을까요? 길이가 같은 새끼줄로 각각 직각 이등변 삼각형, 정사각형, 원 모양의 땅을 만들었을 때 이 중 넓이가 가장 넓은 땅은 무엇일까요? 과연 최진사의 사위는 누가 되었을지 함께 생각해 봅시다.